자, 이렇게 작성을 했습니다. 자, content라는 변수가 만들어지게 되고요. 자, content라는 변수를 밑에서 사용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내용 부분이에요. 자, 그래서 이렇게 한번 작성을 해보세요. 자, 그리고 방법이라는 거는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제이에스티엘로 억지로 이렇게 한번 해본 거고요. 네, 제이에스티엘이 역, 역슬래시 n을 지원하지 않기 때문에 자, 역슬래시 n을 지원할 수 있게끔 세팅을 하고 있는 상황이 칠 번 라인, 자, 세팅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역슬래, 제이에스티엘에서 역슬래시 n을 지원할 수 있게끔 세팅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많이 쓰고, 많이 쓰는 상황은 아니죠, 사실. 자, 그리고 그래요. 여기서 new line은 역슬래시 n으로 제이에스티엘에서 지금 사용이 될 수 있게 세팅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new line 세팅을 했고, 예, 적용을 시켜서 밑에 출력을 했습니다. 자, 어쨌든 간에 자, 내용이 줄바꿈이 있는 내용으로 있어야지 이거를 테스트할 수가 있죠. 자, 줄바꿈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조금 아까도 얘기를 했지만, 자, 만약에 여기서 제이에스티엘 문법을 우리가 잘 몰라서 지금 여기 이 내용을 할 수 없다라고 했을 때, 자, 그럴 때는 자바에서 하면 돼요. 자바에서 이쪽으로 데이터를 보내주기 전에 역슬래시 n을 비알로 바꾼 다음에 전송할 수도 있습니다. 자, 어쨌든 그러한 방법도 있다라는 거죠. 아, 그리고 아마 이게 저였, 이거 제이에스티엘을 사용해 보려고 이렇게 한 거고요. 예, 원래 프로그램은 자바에서 다 끝내고 지금 건, 자, 뭐죠? 전송을 하는 거기 때문에, 자, 우리 화면은 복잡하게 프로그래밍을 하거나 그렇지는 않아요. 그래서 만약에 이게 실제 상황으로 제이에스티엘에서 좀 복잡하게 이렇게 해결을 할 수도 있고, 자바에서도 해결할 수 있는 상황이다라면은 자바에서 하는 거죠. 자바의 프로그램 컨트롤러에서 하고, 자, 우리 제이에스티엘이나 화면에서는 좀 깨끗한 상태로 단순히 출력만 할 수 있게 만든다라는 거고요. 자바에서 만약에 한다라면은 바로 이 부분이에요. 자, 만약에 지금 하려고 했던 부분이 있잖아요. 자, 즉 역슬래시 n을 비알로 예, 바꾸려고 하는 상황인데, 자, 제이에스티엘 문법은 이렇게 처리를 하게 되고, 만약에 이렇게 안 하고 만약에 자바에서 처리를 하는 상황이었다라면은, 물론 이제 자바에서 처리하는 게 좀 더 예, 만, 자, 순서적으로 맞는 거예요. 여기서 처리를 하고 그 다음에 그, 그 내용을 이제 보내서 출력할 수 있게. 자, 만약에 여기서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자, 모델이라는 곳에 태운다라는 얘기는 완성품을 전달을 해주는 거죠. 완성품을 전달해주는 상황이에요. 전달해 주, 전달을, 전달을 해주기 전에 해결을 하면 돼요. 자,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죠. 먼저 content에 있는 내용을 가지고 오고 equal board 브이오. 자, board 브이오 안에는 상세한 내용, 제이에스피에게 건네줄 상세한 내용의 결과가 들어가 있어요. 결과론적으로 지금, 그쵸, 여기서. 그래서 그 내용에서 일단은 갖고 옵니다. get method로 가지고 와요. 점 get content 가지고 옵니다. 그럼 여기에는 변형되기 전의 모습이기 때문에 역슬래시 n이 들어가 있을 거예요. 역슬래시 n이. 자, 이거를 비알로 바꿔줘서 보내, 보내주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자바에서 변형을 합니다. content, content는 replace 아, content죠. 자, board 브이오 set set content. 자, 다시 세팅을 하는데 content죠. Content를 다시 세팅하는 거예요. 자, 다시 세팅은 이렇게 합니다. content 점 replace. 자, old와 new를 세팅을 하죠. 여기 전에 우리 이렇게 자바에서도 전에 테스트 많이 했어요. 아, 제이에스피에서 했었구나. 자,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이런 모습에 우리는 더 익숙하, 그 익숙하죠. 이 테스트를 많이 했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해서 보내주게 되면은요. 그쵸? 자, 모델에 태우게 되면은 이거는 이제 보낸다라는 얘기니까 아까 얘기해 드린 것처럼 완성품이 여기 들어가야 되는 거고, 자, 보내주기 직전에 이렇게 데이터 변경을 하고 난 다음에 예, 태우게 되면은 제이에스티엘에서 자, 이렇게 수고를 덜 하지 않아도 되죠. 자, 요거는 우리 학습 때문에 이렇게 한번 해본 거예요. 제이에스티엘로도 변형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위에도 그대로 놔두시고 출력되는 부분을 자, board 브이오로 만약에 처리를 하게 되면은 자, 그래요. 자, 이렇게 하게 되면은 이제 이것도 똑같이 BR 태그로 바뀌어서 출력이 아마 될 겁니다. 자, 우리가 이제 상세 보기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자, 거의 다 했고 하나만 추가해서 마무리 짓는 걸로 하도록 하고요. 자, 오늘은 이제 상세 보기까지만 하도록 할게요.
자, 추가가 될 내용은 그 뭐죠? 조회수 증가 부분이죠. 조회수 증가. 조회수 증가하는 부분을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회수 증가와 관련한 그 서비스가 만들어 있지 않아요. 그래서 서비스를 만들고 그 다음에 상세 보기 할 때, 자, 여기에 서비스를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디테일에서는 상세 보기를 보여주지는 않아요. 보여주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자, 데이터가 증가가 돼야 되기 때문에 숫자가 여기서 실행을 시켜줘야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서비스를 만들고 실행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회수 증가 관련 이제 서비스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public integer. 자, public integer. update, update에 update n board, update n board. 조회수니까 조회수가 히트로 돼 있잖아요. 히트. 가로 열고 integer UNQ. 자, UNQ 값을 에스큐엘로 전송을 시켜서 에스큐엘, 에스큐엘로 전송을 시켜서 그 유엔큐에 해당하는 조회수를 증가시킨다라는 그런 흐름으로 이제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런 내용으로. 자, throws exception. 자, 조회수 증가 관련한 자, method 명세 처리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아이엠피엘에서 자, 이거를 구성을 해야 되겠죠. 자, 아이엠피엘. 자, 서버가 돌아가고 있는 거는 좀 중지하도록 할게요. 자, 아이엠피엘, 자, 아이엠피엘. 자, 여기에 내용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동 완성 기능 이용하면, 이용하면 되죠. 자, 마우스 갖다 올려놓고, 자, import 나오면은 add unimplement method. 자, 추가를 하게 되면은 맨 아래 추가가 되죠. 맨 아래 있습니다. 여기서 뭔가 프로그램 할 일이 있을까요? 없어요. <laughs> 자, 원래는 여기서 프로그램 여러 가지 그러니까 하는 경우도 있기는 해요. 또 일, 뭐 있기는 하지만 컨트롤러에서 프로그래밍적인 부분들은 이제 컨트롤러에 많이 있기 때문에 굳이 여기서 또 두 번 컨트롤러를 뭐죠? 프로그램을 한다라든지, 원래 목적은 프로그램 하려고 하는 목적이 있기는 하는 그런 자바 파일인데 컨트롤러에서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잘 하진 않아요. 사실 그냥 이렇게 깨끗한 <laughs> 상태로 둡니다.
자, 여기는 이제 디에이오와 연결을 해야 하는 부분이 return에 작성이 돼야 되죠. 자, return. 자, 지금 적용하려고 하는 에스큐엘은 바로 이러한 에스큐엘이죠. 자, update, update nboard set un, 유엔큐가 아니죠. 자, 조회수죠. 조회수 equal hit 플러스 일. 자, 이 에스큐엘을 적용하려고 해요. 지금 이 에스큐엘을 적용하려고 하고 있고요. 자, 그렇다면 UNQ 값이 최종 전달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매개 변수로 UNQ 값을 세팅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 매개 변수의 세팅을 해야 예, 계속 전달 전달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자, 그래요. 자, return에 자, 다음 클래스 이름을 작성을 하고 그 다음에 method, method는 지금 현재 method 점 괄호 안에는 전달하려고 하는 디에이오로 전달하려고 하는 변수 UNQ. 자, 작성이 됐나요? 작성했으면은 이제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것도 이제 자동 완성 기능으로 만들면 되죠. 자, 마우스를 갖다 올려놓고 자, create method. 자, 됐습니다. 자, 전체 저장을 한번 하세요. 자, DAO 클래스에 자, 내용이 만들어졌어요. 자, 여기가 최종이죠. 흐름의 최종. 물론 에스큐엘이 있기는 하지만 자바에서는 최종이고, 자, 여기는 이제 실행할 SQL. 자, 업데이트를 실행할 거예요. 업데이트. 자, 그래서 이 부분에 return 부분에 업데이트라고 작용, 적, 작성을 해주셔야 돼요. update method. 자, 그리고 두 개 들어가죠. 자, 필요한 요소 두 개. 하나는 ID 값, 그리고 또 하나는 전달될 데이터, 에스큐엘에 전달될 데이터. 에스큐엘에 전달 데이, 전달될 데이터는 UNQ, 유엔큐고, 그 다음에 ID 값은 자, 클래스 이름과 그 다음에 method 이름으로 ID 값을 만들죠. 클래스 이름은 VO, board VO. 자, 그 다음에 method 이름은 자, 지금 사용하고 있는 method. 자, 이렇게 세팅을 했어요. 세팅을 했고, 자, 요거 이제 적용하면 되죠? 자, 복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SQL 만들 거예요. 자, 복사. 자, board underbar 에스큐엘로 가서 자, 여기에 이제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여기 메모장에 작성을 한 이 내용 그대로를 자, 여기다 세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update id equal, 자, id 조금 아까 복사를 했어요. 붙여넣기. 자, 리턴 되는 클래스는 없어요. 리턴 해주지 않습니다. 자, 출력이 안 된다는 거예요. 출력 얘기하는 거예요. 출력. 자, 업데이트. 업데이트는 출력 아니잖아요. 업데이트 테이블 이름 nboard. 자, 그리고 세팅 들어가죠. 한 줄로 써도 되겠죠. 자, set. 자, 조회수 히트는 히트 플러스 일. 자, 그 다음에 조건식 where unq equal, 자, unq 값이 지금 넘어오고 있어요. 자, 샵샵으로 처리하도록 할게요. 샵샵 unq. 자, 모두 다 끝났습니다. 자, 흐름을 완성을 했어요. 자, 업데이트 관련한. 자, 작성하셨죠? 자, 자, 작성했으면은 조회수는 지금 상세 보기에서 출력하려고 하는 용도가 아니라 아까 얘기한 것처럼 실행하려고 하고 있죠. 자, 그래서 add 모델에 태운다라든지 그러지는 않고 일단은 뭐 실행을 해야죠. 자, 실행입니다. 자, 조회수 증가. 자, 보드 서비스 점 update nboard hit. 자, 그 다음에 unq 값을 에스큐엘에다 전달을 해줘야 되는데, 자, unq 값은 바로 여기 있죠. 브이원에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밑에 자, select detail에 작성한 것처럼 자, vo get unq를 여기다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는 이제 조회수 증가하는 그런 흐름을 실행을 시킨 거고, 자, 밑에는 이거는 이제 상세 보기이죠. 자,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상세 보기가 다 만들어졌어요. 상세 보기가 다 만들어졌고요. 자, 최종 예, 출력이 잘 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버를 재가동하고, 자, 실행이 잘 되고 있고요. 자, 목, 아, 이 버튼도 바꿔야 되겠구나. 버튼은 뭐 아직 지금 상관은 없으니까. 자, 우리 업데이트가 제대로 됐는지 조회수 뒤로 가서 자, 목록을 새로 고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조회수 증가가 잘 됐네요. 자, 다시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자, 상세 보기를 하게 되면은 조회수 증가가 일어나게 되죠. 일단 여기서는 노출이 안 되고 있으니까요. 자, 뒤로 리스트로 다시 가서 새로 고침으로 상세 보기 조회수가 자, 조회수가 잘 됐는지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됐습니다. 여기까지 보시죠. 조회수 증가가 잘 됐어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까요? 여기까지 하도록 하시고요. 자, 우리 삭제하기와 수정하기가 남았는데, 자, 이거는 뭐 다음 시간에 해야 되겠네요. 자, 일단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